원래 20초인데.
이건 도착할 시간은 와야 되는데 이러면 바로 뚫리는데.
에.
이거 뭐야?
약간 이건 좀.
저기가 먼저 출발한 드린 것 같은데.
왼쪽 먹혔어요.
윈스턴.
이건 우리 자리도 못 잡았는데.
왼쪽이?
돌아요, 윈스턴.
뒤에 리퍼, 리퍼, 리퍼.
윈스턴 부조화. 뒤에 리퍼 소리.
리퍼도 있어요. 윈스 개피.
저 피 없어요?
어, 방패 없어요.
아이고, 받을 수 있나? 리퍼님? 아이고.
나이스. 이게 바로 시작하네, 진짜.
아, 근데 화물 맵이라 가지고 이건 수비가 좀 불리하네요.
아니 원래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30초 정도 있는 건 해봤어도.
픽하고 바로 안 가면은 자리를 못 잡아요.
아니 잘못 다운로드를 잘못 받은 것 같은데.
이제 막아보면 됩니다.
이 리퍼 계속 돌거든요. 안 보이면은 무조건 도는 거예요.
이거 딜러분들 피 없으면 X키 눌러주세요. 앞에 탱커 케어 먼저 할게요.
2층 리퍼 있어요. 튕기기! 윈스 뒤에 있을 건데. 조심해요.
해요?
아니, 그 방벽 뽕 있어요?
진짜.
아, 나이스.
윈스턴 부조화 컷.
한명 빠졌어요.
아, 렉 걸려.
저희 자리야 빼고는 다 살아있어요.
저기 윈스 공도 있을 거고.
나이스.
나이스.
샤샤.
블레이드. 이거 겐지궁 나올 때 됐거든요. 아, 자탄도 있을 거고.
네. 저희 아마 공 다 있을 거예요.
왼쪽으로 해요, 왼쪽. 왼쪽 쪽방.
왼쪽.
뛸 것 같아요, 우리 쪽으로.
왼쪽이?
윈스턴 개피예요.
이거 뭐 라인님 걸렸어요.
라인?
좀만 뒤로, 좀만 뒤로.
오른쪽 위에 올라왔어요.
리퍼 뒤에 있어요. 리퍼 뒤에 2층. 겐지 부조화.
에헤이.
잘 안 와요.
이거 리퍼 도는 것 좀 봐주세요. 누구 한 분이. 저분 계속 돌기만 하니까 좀 팔로잉 좀 해주세요.
네, 계속 돌더라고요.
제가 지금 그거 계속 신경 쓰고 있어서 앞을 제대로 못 보겠거든요.
엄청 붕 있나봐요.
이거 내줘야 되나?
장벽 아니에요, 라인님.
있습니다.
네. 힐 한 번만요. 감사합니다. 갈리는 거 조심.
윈스턴 부조화.
나이스.
힐 밴 많아요, 저희.
조심.
죽어요. 힐 밴이 죽어요.
2층 리퍼.
오케이, 오케이. 저희 근데 아나 없어요?
겐지.
네.
뽕 있으니까 뽕맥 하거나 뽕자리 할게요.
네. 아, 힐 밴 받았다.
자리야.
자리야 부조화.
그냥 진짜 안
오!
아.
겐지 뒤, 겐지 뒤.
아.
자,
저희 메르시 뽕? 없어요?
화물 비벼야 돼요.
이거 비벼줘야 돼요.
화물 비벼야 됩니다.
밟아도 되는데. 까비.
까비, 까비.
자, 빨리 골라야 돼요. 바로 가야 돼요.
화이팅, 화이팅.
네.
오케이.
바로 가면 될 것 같아요.
라인. 바로 밀게요.
라인 부조화.
자리 안 잡힌 것 같거든요.
리퍼 왼쪽.
겐지 개피. 오른쪽, 왼쪽에 리퍼 있어요.
리퍼 왼쪽 돌라 그래요, 계속.
오른쪽. 다 뜁니다.
2층에 리퍼.
라인 개피.
힐 많아요?
리퍼 부조화예요, 리퍼 부조화.
리퍼 정면.
뒤에 힐 개피 많아요.
리퍼 어디 도는 소리 들렸는데요.
선생님 안 보여요?
방 안에 리퍼 있나봐요.
오케이. 저도 먹었어요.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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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리퍼 잡고 가요, 리퍼.
서포트 없어요?
오케이.
<laughs> 나이스, 나이스.
윈스턴으로
오케이. 라인 윈스턴이네요.
라인 윈스턴.
오케이. 라인 먼저.
리퍼 뒤 도는 거 조심해. 안 보이면 무조건 도는 거예요.
바티
아, 방벽 아니에요?
필요 없어요.
공 있어요. 윈선이 1명만.
다 개피해요, 다 개피해요. 그냥 밀면 돼요, 밀면 돼요.
더 오른쪽
리퍼.
리퍼 부조화.
나이스.
아,
리퍼 부조화. 리퍼 개피해요. 한 대 치면 죽어. 와.
이런
전 뒤 와주실 수 있나? 왼쪽에.
가시죠.
아, 이게 힐 밴이 안 들어갔네요. 까비.
네, 화물 때문에.
망치.
망치가 있으려나?
모르겠어요. 없을 것 같기도 한데.
라인 부조화. 라인 부조화 개피.
아,
라인 개피해요.
와, 뽕샷.
태어났어요?
나이스. 좋았고.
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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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 아, 라인 안 되나?
라인 궁 있을 것 같은데.
미스터?
윈스턴 힐 좀 개피.
나이스.
리퍼 컷. 앞으로 가서 이득 보죠. 앞에 나오는 거.
저 이제 저 공 많아요.
아이고.
일단, 그거 조심해야 돼요.
네. 윈스턴 부조화요.
나이스.
나이스. 나오셔야 돼요?
뭐야, 뭐야.
아이고, 까비, 까비, 까비.
2층에 리퍼 계속 있어요.
망치 조심.
일단 뺐고, 망치 있을 거예요.
힐 밴 조심.
라인 개피요.
라인 올릴게 한번.
뒤에 리퍼요. 뒤에 리퍼.
나이스.
아나
리퍼 있어요, 뒤에.
리퍼 잡았어요.
오, 자자.
아이고.
아, 그 아나
윈스턴 부조화요.
일단 잡을게요.
윈스턴 개피예요. 왼쪽에.
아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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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피 아나.
윈스턴 개피.
왼쪽에 있어요. 아! 못 잡았다. 나이스. 살았다.
아, 이걸 못 잡았네.
저희 3명 죽었어요.
이거 단판 가야 될 것 같아요.
힐러 없습니다.
안 돼요.
아무도 저 꼭, 이거 뽕 차가지고, 뽕인으로 할게요.
맥 나왔거든요.
네.
리퍼도
겐지 빠지고 맥크리.
뭐, 리퍼 2층, 2층에 있어요.
리퍼 위에 올라간 것 같아요.
네.
아마 궁 있을 거예요.
왼쪽 위에 같은데 저희
네, 맞아요. 이거 저희 쪽이에요.
맥 개피요.
망치 한번 막아볼게요.
방벽 없어요.
1층에 뽕 가능해요. 아, 이 리퍼 이거 무서운데.
가요? 한명 빠졌다.
하나.
하나 피
자.
윈스턴 부조화요.
우리 리퍼
윈스턴 부조화.
메르시 반피 아, 네.
메르시 필.
나이스 고.
라인 부조화.
화물 3명 붙어서 밀면 될 것 같아요.
사용 붙여주세요. 그 앞에 왼쪽에 나가 있을게, 저는. 하나, 개피.
정령아.
나이스.
바로 픽하고 바로 나가야 돼요.
네, 이거 픽업 바로, 바로 나가야 돼요.
8픽.
뛰어라! <laughs> 뛰어라, 겁나 급하다, 이거. 와.
아.
<laughs>
<laughs> 정신이 없네요. 겐지? 리퍼도 있어요?
그냥 머리.
리퍼 부조화. 리퍼 오른쪽에.
있어.
뒤에 리퍼 있어요. 뒤에 리퍼.
자,
뒤에 리퍼요.
재워놨거든요, 뒤에.
네.
하나, 둘, 셋. 와, 못 잡았다. 잡고 갈게요. 저희 잡고 갈게요.
메르시 필, 메르시. 메르시 필, 메르시 필.
리퍼 뒤에 있어요. 아직도.
아, 죄송해요. 한 발 죽었어요.
아나반피. 아, 저기 힐러 없어요?
리퍼 아직도 뒤에 있어요. 저희 힐러 없음.
저기 힐러. 저쪽도 힐러 없어요? 한번 홀딩 할게요.
아이.
아, 저거 한 방에 죽네, 어떡해.
리퍼 개피해요. 맥크리님.
잡았어요.
아,
우리 메이가 비비고 있거든요.
메이님 너무 잘 비비시는데?
가고 있어요. 좀만, 조금만, 조금만.
어, 뭐야, 나이스.
아, 까비.
아, 까비, 아, 까비긴 한데 너무 잘 잡으셨어요. 나이스, 나이스.
메이 없다!
아, 까비.
아까
아, 근데 이거 시간 많이 빼가지고, 나이스, 나이스. 좋아요.
궁 왔어요.
네.
리퍼 어디?
리퍼 오른쪽.
텔 탄 것 같아.
오른쪽 방안.
아, 리퍼 도는 소리 같은데.
우리 좀 멀리 태어났거든요. 저희 왔어요.
뒤에서
리퍼 공 있을 거예요.
리퍼 정면에 있어요. 정면.
왔습니다. 와, 힐 밴 너무 많아요, 힐 밴.
저희 힐 밴 많아요.
리퍼 오른쪽.
헤드 개피, 헤드 개피, 해필.
아니, 이게 안,
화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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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물.
그거 마지막만 막으면 되는데.
야, 붙은 거 다 해봐요.
야, 나이스, 나이스.
근데 저희 다 죽어서 아무도 없어요.
화물 돼.
아, 쓰지 말고.
아까비, 할만했어요, 근데.
저희 뽕스턴 하면 비빌 수 있을 것 같은데. 저기 지금 두 명인가 없거든요.
이거 그냥 바로 가셔야 될 것 같은데, 우리가 좀 더 빠르니까.
아니, 어, 지금 가면 될 것 같은데.
네, 리브 받기 전에 우리가 먼저 한번 쳐야 돼요.
2층에 리퍼 있어요. 갑니다.
리퍼 뒤도는 거 조심해요. 리퍼 2층.
나이스.
와하.
와, 멋있다.
잡았어요, 리퍼 뒤에?
어? 나 튕겼어요.
아, 이거.
왜 이래? 아, 어제도 이러던 왜 이래? TP 되나요?
일단 멈춰져, 일단.
네, 했어요.
와. <laughs> 어제도 그랬잖아요. 이게 오늘 두 번째 튕기네.
뭐 어떻게 된 거예요, 악마님?
아, 저 오버워치가 튕겼어요.
아이고.
아, 놀스님 이거 핵을 어떤 거 판 거야 도대체?
<laughs>
일단 접속하고 있어요. 빨리 갈게요.
예.
네.
어떻게 막아야 될까요?
아.
모르겠어요. 저희 궁도 없고.
<laughs> 작선, 일단 이거 리퍼궁 있을 거니까.
리퍼궁 빠졌어요.
아, 빠졌어요? 그러면 모르겠네요. <laughs> 일단,
<laughs> 자탄도 있나요?
아, 자탄 있을 것 같은데요?
왔어요.
아, 오케이.
리퍼 공만 빠졌을 거예요.
아, 다 있지 않을까요?
전 썼어요.
윈스궁.
네, 시작합니다.
아, 그럼 막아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? 해보죠.
자탄이랑
화이팅!
네.
리퍼 같이 썼.
아.
뭐야?
어?
우와, 나이스. <laughs> 뭐야.
어? 뭐야?
차에서 떨어져 계시는데? 한 분 있었나? 아, 떨어져 있어서
와. <laughs> 아, 악마님의 큰 그림인가요?
그런
<laughs>
<laughs>
아, 이건 악마님 캐리 아닌가요? <laughs>
이게 이러고 싶어 한 게 아닌데 왜 이러지?
또 뛰면은 될라나?
아, 너무 미안하네 이러면.
화이팅, 화이팅.
파이팅.
네.
어, 안 돼요? 힐 안.
개피. 나이스.
안 와도 되겠네.
여기 있는 거.
아, 메르시 피일이요. 오른쪽에.
잡았어요.
저희 그냥 빨리 화물 하죠.
오른쪽 리퍼. 자리아님 뒤에 리퍼.
오케이.
오케이.
힘을 좀 밀고 갈게요.
네.
애기 있어요, 오른쪽에.
네.
아, 왜 이래 또 땡겨?
어머.
또 팀.
아, 저 대신에 한 분 넣어주시겠어요, 그냥? 그게 나을 것 같은데. 지금 너무 튕기는 제접 한번 할게요, 저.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? 저 대신에 한 명 좀 넣어달라 주세요. 저 컴퓨터 좀 껐다 켤게요.
네, 얘기했어요.
네.
비밀번호 바꿔요. 누가 들어오는 거 아니야? 아닌가?
일단 제접한다고 나갔거든. 한 명 대신 넣어달래도.
오케이, 알았어요. 누구 넣었냐?
<laughs> 모니터 소리. 안녕하세요.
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
아니, 이 상황에서 날도 안 된다고.
<laughs> 화이팅, 화이팅!
나 진짜. 예.
진짜?
화이팅.
화이팅.
감사합니다.
윈스턴 좋아요.
리퍼 막내가 빠진 거?
네.
와, 다 누웠는데요, 많이?
라인 개피요.
어떤?
나이스. 저 라인이 나이스인데?
어우.
정면?
우리 50초 남았으니까.
왼쪽에 리퍼.
리퍼 개피.
좋네요.
리퍼 먼저.
리퍼 개피는 아니고 좋아.
나이스.
맞돌 나이스였습니다.
여기 앞으로 더 당겨도 될 것 같은데.
화물 좀 끌고 갈게요.
네. 저 초월 있어요. 여기 리퍼 낙궁 조심하세요.
화이팅 해볼게요.
화물 조금 들고 갈게요. 저 20초라서 막턴이거든요. 리퍼 낙궁 조심해요. 화물 떨어지지 마시고. 리퍼 여기 올라왔어요.
2층.
홍스턴. 리퍼는 제가 한번 마킹 해볼게요.
네.
리퍼 컷?
라인 1배.
하나 빠졌어요.
재워놨어요, 지금?
라인 좀 죽여주세요, 라인. 네.
그렇지.
저희 화물 떨어지면 안 돼요.
오른쪽 맥크리.
라인 컷.
와,
G.
선생님 오시니까 바로 이겼네.
아니.
<laughs>
아, 재운 거 제가 깨웠어요. 죄송해요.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이.
맞아.